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일일이입니다.
왜냐면 앙겔레스 한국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 있는데 어려운 사람들도 앙겔레스에 다 있으니까 자리 잡은 사람도
예. 그러지 말고 대래 거기서 돈을 벌어서 줘. 무슨 말인지 알지? 돈을 벌어서 주는 게 낫지 내가 돈을 그 사람한테 내가 돈 받을 생각을 하지 마. 너무 힘들어. 돈 받기.
음.
좋을 땐 좋은 거지만 좀만 틀어지면 나쁜 사람 된다니까. 좋은 일 해봤자 소용없다니까.
그 처음에는 그 쉼터 개념으로 시- 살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쉼터 개념이라 그러면은 사람을 이제 편을 가르는 거잖아요. 이 사람은 뭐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이렇게 가르니까네 그 사람들도 부담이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은 건물을 지어갖고 임대를 싸게 주면 그 사람들이 자립할 수 있는 동안은 조금 뭐 힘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나는 갖고 있었거든.
필리핀에 자립, 자립하기 쉬워 힘들어. 그것만 물어. 필리핀에 자립하기가 쉬워 힘들어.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 답이 나왔잖아. 이, 이 관장이 저 사람을 자립에 도와준다.
음,
자립을 도와준다. 돈도 줘야 된다는 얘기야.
음,
먹을 게 없잖아. 자립을 하려면은 우리 같은 경우는 노가다판 가면은 하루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이 한국은.
예, 예,
그럼 자립을 할 수가 있어. 여기 싸게 주니까 내가 먹고 자게 해주니까 내가 자립을 할 수가 있어. 그걸 가지고 모으면 되니까.
예,
똑바른 생각인 사람. 근데 똑바르지 않은 사람은 그거 갖고 맨날 술 먹고 일당발 술 먹고 노름하고 저기 뭐저 그 경마장 가서 경마하고 이런 사람들은 자립이 안 돼. 근데 한국은 일당이 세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 자립하게 자립할 수 있어. 근데 아무것도 없는 한국 사람이 어떻게 자립을 해? 이게 어디 가서 노가다 할 수도 없잖아, 여기는.
예,
그러니까 자립이라는 게 이 나라는 힘들어. 그러니까 이 관장이 도와주는 거 돼버리는 거야. 그다음에 이 관장이 돈을 벌어가지고 그 사람 줄 수밖에 없어. 맨날 불쌍하거든. 맨날 가면 밥 못 먹어서 먹고 전기료 없어서 전기 못 내고 끊기고 어? 그러다 보면 나중에 그, 그 다른 사람 임대하려면 거기 도, 다 밀려 있는 거 있을 거 아니야.
예,
그것도 이 관장이 내야 돼. 라인이 안 들어오잖아. 그래서 여기 deposit이라는 게 있잖아, 여기는. 그거를 갚기 위해서 주인들이 deposit 삼 개월 받잖아.
예.
그러니까 그거를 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다 까먹고서 그냥 도망가고 저기 피엘디티나 뭐 저기 와이파이나 이거 돈 안 내가지고 이 사람들 어? 다 끊기고 그러면 그걸 다시 깔아 새로운 사람에 깔려 그러면 그 돈을 그 라인을 해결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건 난 꼭 하고 싶어.
내가 얘기했잖아. 하고 싶은데 그거는 현실하고 이 관장의 생각이 틀리다는 거하고 내가 물어봤잖아. 내가 처음에 얘기했어. 아, 이걸 콘텐츠를 만들려고 그러나 이 관장이. 그건
그게 나는 요 근래에 요 며칠 상간에 그 필리핀에 좀 오래 계셨던 분들, 건물 지었던 분들, 집 지었던 분들, 그런 분들 요즘 좀 만나갖고 내일도 만나기로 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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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갖고 어떻게 좀 건물을 좀 싸게 좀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래갖고 내가 요즘 계속 이렇게 사람들 미팅을 하거든요.
아, 네, 아,
근데 나는 예전에 쉼터를 했었잖아. 그때는 뭐 아무 상관없이 그냥 사람들 음식 주고 뭐 내가 전기세 내주고 뭐 다 그렇게 했는데 그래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 갖고 솔로만 들어올 것 같아.
아, 아.
남자들하고 뭐 들어와도 우리 잠시 이렇게 솔로 다 솔로라. 근데 나는 이제 거기서 이제 열심히 사는 이제 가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 힘이 돼주고 싶은 그런 욕심이 딱 생기니까 아, 내, 요 근래 내 목소리가 엄청 밝아지지 않았어요? 엄청 나, 엄청 뭐, 나 이렇게 피랑 이렇게 필 꽂히면 내 예전에 쉼터 할 때도 아, 저거 뭐, 한 몇 달 하겠나 이랬는데 내 팔 년 끌었거든.
밝아졌지. 아,
끌고 나갔거든.
예,
남자 쉼터도 하고 여자 쉼터도 하고 뭐 같이 하기도 하고 막 이랬거든.
어,
근데 나 억울해 기분이 좋아.
아.
나를 위해서 하는 거라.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가, 가족을 위해서는 하지 마.
그러니까 내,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거는 하지 말고 아까 얘기했듯 딱 답이 나왔네. 이관장이 옛날 해봤잖아 쉼터를.
예,
어? 쉼터를 해봤잖아.
예.
남자면 남, 남자들만 여자 끼지 마. 왜냐하면 여자 끼면 사고, 사고가 나.
아니, 가정. 그 사람 가, 가족 있는 그거.
뭐 성추.
그러니까 내 쉼터, 시,
아니 나, 나 그래. 아니 가족이 한국 사람 가족이 있으면 한국 가서 노가다 떼서 돈 벌어. 왜 여기에 있어? 나 그게 짜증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고심을 해봐야 돼 지금. 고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내가 그걸 딱 유튜브 딱 보는 순간 제정신 사람이 든가 저 사람 가정 있는 사람이 여기서 저러고 있는 게 한국 가면은 돈 벌 거리가 쌓여 있는데 왜 여기서 식구들 고생시키냐 이거지. 한국 가면은 자기가 열심히 부부가 열심히 하면 하루 한 달에 오륙백은 버는데 어?
근데 이,
왜 여기서 왜 저러고서 여기 희망도 없고 능력도 안 되고 그 어떤 뭘 할 수 있는 돈도 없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없는 시스템인데 왜 여기서 가정이 저러고 있냐 이거지.
그 있다가 돈을 가지고 들어왔다 다 사업 실패 까먹었으니까 어려워지는 거지.
뭐 각자의 삽 어.
그러니까 한국 나갈 수 있는 기간까지라도 있을 수 있도록 뭔가 그런 걸 좀 만들고 싶은 거죠. 그래 쉼터지 뭐.
그러니까 아니야. 한국은 무조건 들어가면 국가에서 지원해줘.
음,
어, 어, 못 사는 사람은 수입이 없으면 돈을 줘.
예,
그다음에 부부가 있으면 젊으면은 한 달에 오륙백 쉬워. 오륙백 쉬워. 열심히 한 칠, 팔백도 벌어. 부부가 같이 하면은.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나는 거야.
음,
저렇게 한국은 일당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막 이런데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그냥 기본이 한 달에 하루에 팔, 구만 원이야.
음,
기본이 그냥 그 시간당 해도 어?
음,
식당 같은 데 일하면 하루에 이만 오천 원이야. 밤에 가면은.
예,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이 보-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여기 와서 식구가 있는다 자체가 난 짜증, 화가 나는 거야. 그 얘기 듣는 순간, 왜 아니, 한국 가면 돈 벌 거리가 많은데 왜 여기서 어 식구가 부부가 어 왜 여기서 어떤 희망도 없고 돈도 없고 어 어떤 그 발전할 수 있는 내가 이거를 발판을 삼을 수 있는 시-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내가 뭐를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번다.
네,
그건 가능해.
예, 예.
근데 여기 일당이 약한데 무슨 놈은 여기서 뭘 해? 어, 한국 사람은 식당 간다고 해서 한국 사람 쳐주지도 않잖아.
음, 그 현실적인 얘기인데, 그래도 그 교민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잘 되는 사람도 있고, 또 생각 의외로 또 자기 뜻하고 안 맞게 또 안 되는 사람도 또 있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뭐 한국을 나가든 뭐 다른 쪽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생각할 수 있는 공간 동간의 기간을 좀 만들어 보자는 얘기, 내, 내 얘기는.
어. 그렇지. 맞지, 알지. 그거 뭐 좋은 생각인데 나는 걱정인 게 그 안에 송사나 사건 사고나 그걸 쫓아다니고 이관장이 그걸 해결해야 되고 어 돈이 없다 그러면 돈을 줘야 되고 어 돈 밀렸으면 이관장이 내야 되고 그게 딱 보이니까 내가 나- 내가 필리핀에 필리핀에 다시 와, 와야 된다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나도 집 짓는 걸 생각을 해보고 집 사는 걸 해보고 다 이게 정보를 드- 보고 있거든 나도.
예, 예,
정보 아 이걸 어떻게 사야 되고 이거 물건을 집을 짓는 걸 사려면 어디 가서 사야 되고 어떤 식으로 사야 되고 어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거든. 나도 집을 짓고 싶고 여기다가 나도 집을 어, 어, 그러니까 관심 갖고 그걸 보는데 근데 그걸 하기까지 그걸 하기까지 내가 여기 있지 않으면은 사건 사고가 난다는 얘기지.
예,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예,
집을 짓는 거부터 사람들 그 집 관리까지가 내가 여기에 있지 않으면은 사건 사고가 나. 근데 이 관장이 거기에 몰두를 할 수가 없잖아. 왜냐하면 그 몰두하다 보면 이 관장 쓰러져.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가장 중요한 거, 이 관장이 몸을 그 튼튼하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 그거 하다 스트레스 받아 죽는다니까? 왜 이 관장 스스로 너무 힘든 일을 하냐 이거지. 땅이 가격 올라갈 것이고 건물의 가치가 올라갈 것이고 그 프리미엄 붙을 것이고 그걸 팔아버리면 되는 거고 똑같은 거야. 단지 내가 저 사람한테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을 벌어서 어느 정도 액수를 주는 게 낫지. 내가 그 사람을 도와주고 그 사람한테 스트레스 받아 내가 죽는 것보단 덜하다 이거지. 내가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이거 도와주는 게 쉬, 남 도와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예?
왜냐하면 돈이 없는 사람은 어디가 끝이 없어.
음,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관장이 쓰러지지 않으려면 그건 안 하는 게 좋은 거고, 실, 실제 하고 싶다.
예,
가장 하고 싶다. 그러면 나는 사업을 하라. 이가 그런 그런 거 하지 말고 땅을 사서 건물을 그냥 지어가지고 카페를 만들어서 카페 하다가 그 즐기서 이관장에 가서 만족도 할 수 있다고.
하다가 팔어. 가치가 올라가니까 인테리어 해가지고 프리미엄 팔어. 팔아서 이문 남부분에서 또 더 하고 뭐 하나 하고서 또 도와주는 거야. 그게 낫지. 나는 별로 그거는 안 좋아해.
아니, 사업은, 사업은 내가 지금 하는 것 쪽만 열심히 해도, 예, 괜찮아.
어. 응. 이러면은 그 사업을 열심히 해서 어?
괜찮은데, 예,
이관장이 자리 잡으면 그 다음에
음,
왜? 왜냐? 그 하다 보면 돈이 장난이 아니거든? 그러면 돈에 대한 스트레스가 쫓기고 사람이 쫓기고 돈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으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
음,
왜냐면 내가 옛날 사업해봤잖아. 사업하다 보면 돈이 쫓겨. 그거 없으면 미쳐버려.
예, 네,
그럼 별 생각 다 든다니까? 사업하다 보면은.
음,
그러니까 이 관장이 내, 나 이만큼 돈이 있어. 나 이거 충분히 내가 할 수 있어. 이래, 이거 하고 아씨 없지만 하면 되겠지 하고 틀려.
예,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 이거 이 관장이 뭐 잘, 어, 저기 잘 생각해보고 나는 이 관장 건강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또 어떤 미래를 위해서는 굳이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해가지고 하는 건 아니다. 대래 타- 사업, 이 사업을 갖다가 더
음.
그러니 한국 사람도 와서 그냥 아침, 점심, 저녁을 먹게끔 해주든가. 그 돈으로. 내 돈을 많으면은.
그러니까 뭐 필리핀에서 쉽게 사, 내 입장에서는 알잖아.
그렇잖아.
내 입장에서는 필리핀에서 뭐 내가 쉽게 살 수 있잖아.
어.
뭐 하려고 하면 쉽게 할 수 있고 주변 환경도 좋고.
그러니까, 어, 어,
근데 이게 나한테는 뭐 채워지진 않는 거라.
어.
이런 거 자체가 그냥 남들처럼 그냥 내 하나를 위해 갖고 막 이래 사는 게 나는 싫은 거라. 그냥 뭔가 좀 그 존재감이 좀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쉼터도 하게 된 거고 교민보호단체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그 쉼터는, 쉼터는 몇 사람만 위해서잖아. 끼케 두, 두 집, 세 집이잖아. 어? 두 집, 세 집, 끼케 다섯 집까지 갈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게, 그거보다는 어느 지역에 그냥 식당 같은 거 차려가지고 밥, 퍼- 밥 퍼주는 걸로 해가지고 한국 사람 주면 되는 거야. 그 돈으로. 그걸 굳이 건물 하나 해- 해가지고, 해가지고 해줘. 그거 나중에 깎아보면 팔면 되잖아.
아, 내가 생각을 해봤, 내가, 내가 생각을 해봤잖아. 나 쉼터를 해봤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바닥까지 간 사람들은 희망이 없어. 바닥에 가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좀 팔이라도 잡아주고 손이라도 잡아주면 낫지 않겠나 싶어서 그래서 하는 거라.
당연하지.
그래서 자꾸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잘 생각해. 나는 아, 이 관장이 잘 생각하겠지만은 굳이 이 관장이 저러다가는 몸 아파 쓰러지고 나중에 스트레스 받아서 쓰러질 텐데 이게 누구 뭐-
아니, 내 성격이 워낙 낙천적이라 갖고 뭐 그래 그렇진 않다.
아니야. 뭐 낙천적인 거하고 몸의 컨디션하고는 별개야.
예.
왠지 알아?
<laughs> 왜요?
체력이 쭉 떨어진 거야.
아,
쭉 들어. 나 죽는다. 그래서 밧줄 잡고 나왔다니까? 갑자기 왔다 갔다 왔다 가려고 그러는데 삼분의 이까지 갔는데 이게 몸이 힘이 쭉 빠져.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물이 쑥 들어가. 아, 그러고 나도 생각이 뭐냐, 야, 이게 체력이 빠진다는 게 이거구나. 어떻게 이 년 사이에 이렇게 쭉 빠지나. 이게 건강이라는 거야.
근데 나는 이게 내가 그 삶이 좀 모임, 그, 그 무미건조한데 이거 하다 보니까는 막, 막, 아유, 정신이 엄청 맑아지는 거라. 뭐, 그러다, 예.
당연하지. 어.
내 살면서 이렇게 뭐, 필 한번 꽂히면, 나는 필이 꽂히면, 내가 하고 싶은 거에 필이 꽂히면, 남들이 내보고 뭐 하자 했을 때는 내가 잘 안, 잘 안 하는데, 아무 주변 환경 그 영향 안 받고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한 거라.
어, 어, 어.
내가 하고 싶은, <laughs> 여태까지 그랬잖아요.
그치, 여태까지 그랬지. 어, 어,
그래 하고 싶은 거라. 그래서 요 근래도 많이 쫓아다니고 많이 만나고 방법 찾고 이러면 돼.
어, 어,
내가 봐고는 될 거라. 되는데 이왕 시작한 거 좀, 좀 이왕 할 거 아까 얘기했듯이 뭐 한두 명이 아니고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이 이게 진짜 내가 어려워서 여기 들어 제일 처음에 쉼터를 생각했었지. 근데 쉼터보다는 그냥 착한 임대료를 주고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자립할 수 있는 기간 동안 머물 수 있는 그런 예, 다른 사람 입장을 봤어.
어. 아, 아, 그, 그러지 말고 착한 임대료가 아니고 그럴 바에는 공짜로 몇 개, 몇 개월 있으라 그러면 끝나지.
예. 공짜로 있으라. 그래, 그래 보면 그 사람들이 이미지가, 아, 이거는 시- 쉼터 이미지라.
어.
그러니까 그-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는 거야.
아니, 아니, 그, 아니지.
사람들이. 그 쉼터는 별도로 할 거라.
그걸, 그게 아니고, 일 대일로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지.
쉼터는 집을 하나,
일 대일로 만나서 여기 몇 개월만 있어라.
아, 정말, 아니, 정말 어려운 사람들, 쉼터에 갈 정도 된 사람들은 공간을 별도로 만들어 갖고, 거기서 뭐, 가정부 하나 두고, 먹고 마시고, 먹고 사는 거는 그 할 거고, 이거는 별도로, 별도로.
어, 음. 뭐, 하여튼간 뭐, 자, 잘 준비하고, 잘 준비하고, 계획 잘 잡고, 몸, 절대 몸, 몸 조심하고.
같이 할 거예요, 같이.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기쁜 거하고 몸의 컨디션하고 차이가 나니까 그걸 잘 조심해야 되고, 어,
음, 그, 마, 주, 주변에서 사람들이 많이 걱정해주고 이래가지고 좋은데, 어, 나 이래, 내가 이걸 좀 하려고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내 입장을 봐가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 어제도 내 차 엔진 오일하고 뭐 차 필터 내가 이제 다니니까 갈아준다 해갖고 가, 갔어요.
어, 어, 어,
갔는데 차 필터하고 엔진 오일 일곱 통 들어가더만 일곱 통하고 차 싹 다 그 저기 했다.
어,
어, 해주더라. 그러니까 뭐 좋은 사람 내가 어떤 취지를 갖고 있는 걸 알고 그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나를 봐왔던 사람들이니까
어,
내가 움직일 수 있도록 사람들이 이렇게 도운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나는 그, 그- 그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짧게 보지 말고 이걸 길게 보고 제일 중요한 건 컨디션 조절을 잘하라고.
알았어. 내 건강 챙기고, 에, 또, 어,
괜히 또 어, 그게 먼저야. 딴 건 좋은 거, 그러니까 얘기했잖아. 내가 기분 좋은 거하고 내 body condition하고는 별개라는 거.
음.
본인 즐거움 뭐야? 내 건강과 미래를 위해서 장기적으로 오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